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일, 기쁜 일, 그리고 그저 그런 일, 이 모든 일을 다 경험을 해요. 우리가 이걸 생활 사건이라고 하거든요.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어. 이 일은 어떠어떠한 일이야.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났어. 이건 뭐뭐뭐뭐한 일이야. 라는 그 생활 사건을 설명하는 나만의 말이 나의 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나한테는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그걸 설명하는 나만의 말이 어딘가 오류가 있고 착각이 있고 왜곡이 있다면, 그 상황을 잘못 판단하고 있는 거라면 그 판단으로 인해서 나의 감정과 나의 행동도 잘못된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게 인지치료에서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거를 우울로 가져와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나만의 말이 부정적이에요. 똑같은 일이 발생했지만 누군가는 그걸 설명하는 그 사람만의 말이 아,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 그럴 수도 있지 뭐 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나만의 말이 늘 부정적이에요. 예를 들면 나는 늘 이 모양이야. 나는 늘 되는 일이 없어. 라는 나만의 자기 개념, 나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부정적으로, 이걸 우리가 왜곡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인지적 왜곡. 이렇게 왜곡된 채로 나도 모르게 이런 나만의 말이 툭 튀어나와요. 그러면 우리는 우울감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인지치료에서 설명하는 인지적 왜곡이 우울감을 만든다라는 이야기인 거거든요. 대인관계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내가 어떤 모임을 갔는데 친구가 무심히 나한테 던진 말이 있어요. 그 친구는 기억도 못해요. 근데 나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쟤가 나를 싫어하나? 라고 생각해요. 자, 이게 무언가 왜곡된 생각인 거죠. 나를 싫어하나? 라는 나만의 인지적 왜곡을 갖고 있어요. 타인이 아주 적극적으로 나를 좋아하는 반응이 아니면 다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드는 거죠. 나를 배척하나? 나를 싫어하나? 나한테 관심이 없나? 이걸 우리는 인지치료에서는 자동적 사고라고 해요. 그리고 이런 자동적 사고는 좀 왜곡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죠. 그럼 이런 자동적 사고는 왜 갖게 됐을까요? 친구가 무심히 던진 그 말에도 나는 상처받고 쟤가 나를 싫어하나? 도대체 그 이면에는 무언가가 있길래, 도대체 뭐가 있길래 그런 자동적 사고를 할까요? 이걸 인지치료에서는 그 밑바닥에 무언가 근본적으로 숨어있는 그것을 신념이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나한테 갖고 있는 신념. 나는 어떤 신념을 갖고 있길래 타인의 말에 오, 쟤가 날 싫어하나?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나는 가치롭지 못해. 또는 나는 누군가에게 사랑받을 만하지 못해 라는 내가 나를 가둬두는 부정적인 신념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타인이 무슨 말을 하거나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그 신념대로 상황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울감은 굉장히 심각해지죠. 자, 이럴 때는 타인이 나한테 어떻게 하는 행동을 우리는 바꿀 수는 없어요. 뭘 바꿔야 될까요? 금방 말씀드린 신념과 자동적 사고를 바꿔야 돼요. 나는 가치롭지 않다라든지 나는 무가치한 사람, 나는 사랑받지 못할 존재, 이런 신념을 갖고 있다면 그 신념을 교정하는 게 인지치료의 방법이에요. 물론 그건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 신념을 찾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인지적 치료로 우리가 접근을 하고자 한다라면 여러분 좀 말은 어렵지만 자동적 사고를 찾으셔야 돼요. 아까 제가 자동적 사고 설명드렸죠. 무슨 상황이 딱 터졌을 때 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나만의 말, 친구가 무심히 던진 말에도 쟤가 날 싫어하나? 라는 생각이 부지불식간에 스쳐 지나간다. 그럼 그걸 찾아내셔야 돼요. 내가 왜 그 생각을 했지? 왜 내가 저 친구가 그냥 무심코 한 행동일 수도 있는데 그 행동에 쟤가 나를 싫어하나 이런 신경을 쓰지? 쟤가 날 미워하나? 이런 생각을 내가 왜 했지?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도 될 일에 왜 나는 이렇게 신경 쓰고 있지? 이런 것들을 본인이 하는 자동적 사고들을 찾으셔야 돼요. 대다수 이 자동적 사고는 너무 빠르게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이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걸 본인이 몰라요. 대신에 뭐만 남아요? 기분 나쁨만 남는 거예요. 이 잘못된 생각은 후다닥닥 지나가고 그 지나간 그 자리에 뭐만 남아있냐 하면 우울한 감정, 슬픈 감정, 속상함 이런 것만 남아있어요. 근데 이런 기분을 남기게 한 그 생각은 내가 수정하기도 전에 스쳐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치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빨리 스쳐 지나가는 이 생각을 잡아서 수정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게 인지치료에서 얘기하는 우울증의 치료 방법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부지불식간에 지나가는 그 생각을 찾아내서 수정하셔야 돼요. 그 친구가 나를 싫어해가 아니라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지? 그냥 아무 상황 판단 없이 지나가도 될 일을 내가 실패했어. 내가 왜 벌써 그런 생각을 하지? 아직 결과도 안 나왔는데? 나는 되는 일이 없을 거야. 왜 그런 생각을 하지? 아니야, 될 수도 있어. 내가 노력하면 가능해 라는 생각을 바꿔라 라는 게 인지치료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인지적 왜곡을 하게 되느냐라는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까 그 상황 설명, 뭐 친구가 무심히 던진 말에도 아, 쟤가 날 싫어하나? 라는 생각을 왜 하게 되느냐라는 건 반대 증거를 못 찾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 친구가 나를 싫어할 만한 것만 찾는 거예요. 분명히 아닌 요소들도 있을 거거든요. 나를 싫어하지도 좋아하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무관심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반대 증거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또는 나는 너무 최악만 생각하는 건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가장 최악은 누군가가 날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늘 그 최악만 고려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사인에도 나는 최악의 결과를 생각하는 거죠. 저 친구는 날 싫어해. 나를 미워해. 반대 증거를 찾지 못하고 최악의 경우만 계속 생각한다면 인지적 왜곡은 수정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지적 왜곡에 빠져 있다면 내가 나에 대해서 아주 작은 사인만 와도 부정적인 결과가 도출된다면 반대 증거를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너무 최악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그 최악의 경우가 아닌 최선의 경우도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우울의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이걸 인지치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안적 신념 찾기인 거거든요. 반대 증거를 찾아서 누군가가 날 싫어한다는 사인이 아니라 그냥 나한테 관심이 없을 뿐이야 라는 결과가 도출될 수도 있고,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최선의 상황을 생각해서 저 친구가 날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심코 던진 말일 수도 있어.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말이야. 저 친구는 그냥 저렇게 말을 늘 저런 식으로 하지 라는 나만의 최선의 상황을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인지적 왜곡에 빠져 있을 수도 있으니 반대 증거도 찾고 최선의 상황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 다른 경우의 수도 다 생각한 다음에 결과로 도출돼야 돼요. 근데 나는 너무 이르게, 너무 빨리 최악의 생각만 하고 인지적 왜곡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반대 증거도 찾으시고 최선의 상황도 생각해 보세요.